키리니 키르니 친구들 안녕. 오늘은 세판 뽑기를 준비해왔습니다. 먼저 상품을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1등은 그루죠. 여기 인터넷 상품권 있고요.
루시, 소프트 블럭, 브레드, 손가락, 시계, 마고, 스타, 관성검, 그루엄마, 파워 미니카, 네파리오, 변색, 요술펜, 자일러스, 변색, 요술펜, 에디스, 슬라임볼, 멜, 산타 복주머니, 클라이브, 배틀, 조리총, 아그네스, 코끼리, 필이네요.
오랜만에 주사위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주사위 두 개로 굴려가지고 나온 숫자 두 개 합해서 앞으로 전진할 거예요. 그래서 여기 도착하면은 이렇게 밑으로 내려간 식으로 하겠습니다. 게임판 말은 에비추로 할게요. 하트 뿅뿅 귀엽죠? 오늘 주사위 운이 얼마나 또 좋을지 또 모르겠네요. 아, 그리고 이 주사위가 또 독특한 게 6이 없고 0부터 시작해요. 그래서 그 전보다 더 많이 굴릴 수도 있습니다. 0에서 최대 5라 두 개 합한 숫자가 덥다 보니까 뽑기를 또 많이 뽑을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지금부터 한번 굴려보도록 할게요. 바로 문상 나왔으면 좋겠네요. 첫 번째는 5 나왔습니다. 5. 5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죠? 여기를 딱 뜯으면 말은 여기다 둘게요. 첫 번째 상품은 과연 에디스. 에디스는 슬라임볼이네요. 처음부터 좋은 거 나왔습니다. 두 번째 10! 야, 왜 이렇게 많이 나왔어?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여기네요. 아, 뜯고 바로 뿅! 루시! 오, 대박! 야, 2등 상품 나왔어. 소프트 블럭 나왔습니다. 와, 야, 진짜 단 두 번 만에 2등 상품 나왔어요. 오, 미친 거 아니야, 오늘? 주사위 운이 너무 좋았어요. <laughs> 대박. 세 번째는 9. 1, 2, 3, 4, 5, 6, 7, 8, 9. 여기 맨 끝에네요. 제발, 구르나라! 이쪽으로 세우고. 자, 아그네스. 아, 아그네스는 코끼리 필이네요. 맨 끝에 있는 상품이죠. 지금까지 중복이 하나도 없습니다. 아, 무슨 숫자가 나올까요? 2! 2면 두 칸. 하나, 둘. 여기네요. 자, 과연, 뾰요! 클라이브! 오, 새로운 이름이죠? 배틀 조립총 나왔어요. 이번 숫자는 6이네요. 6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기에요.
자, 과연 에디스. 아, 이름 봤는데 슬라임볼 중복이죠. 굴려봅시다. 4. 4는 하나, 둘, 셋, 넷. 여기에요. 과연 클라이브. 아, 배틀 조립총이죠. 낮은 숫자 5. 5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네요. 뭘까요? 아그네스. 아그네스는, 아, 코끼리 피리. 00 나올 수 있을까? 아, 5 나왔네요. 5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 아, 또 아그네스 코끼리 피리. 또 5야. 연달아 5 나오고 있어요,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 밑에. 과연 멜, 새로운 이름인데? 산타 복주머니 나왔다. 여러가지 뽑고 있어요. 아, 문상이 어디 있을까요? 6! 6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과연 뭘까요? 또 아그네스 코끼리 피리 4. 자, 하나, 둘, 셋, 넷. 요쪽. 예. 네. 과연, 아, 클라이브 배틀 조립총이죠. 지금까지 반 넘게 움직이면서 나온 상품이 소프트 블럭하고 슬라임볼, 산타 복주머니, 배틀 조립총, 코끼리 피리네요. 안 나온 게 문상하고 손가락시계, 스타 관성검하고 파워 미니카, 변색 요술펜 이렇게 안 나왔는데 생각외로 지금 안 나온 게 너무 많아요. 그래서 좀 많이 나왔으면 좋겠네요. 자, 9. 너무 높은 숫자 나왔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여기. 자, 과연. 브레트. 새로운 이름인데? 오, 3등 상품 나왔다. 손가락 시계. 야, 3등이라서 좋아 보일 것 같네요. 주사위 던지면서 제일 좋은 상품이 루시하고 브레드예요. 소프트 블럭하고 손가락 시계인데요. 소프트 블럭은 여기서 나왔고 손가락 시계는 여기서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1등 그루는 어디 있을까요? 문상도 뽑으면 더 좋겠죠. 바로 굴려봅시다. 3. 하나, 둘, 셋. 요쪽.
에디스. 에디스는 슬라임볼이죠. 다시 또 2. 하나, 둘. 지금 요쪽만 이렇게 뜯고 있습니다. <laughs> 과연 그루! 야, 대박! 그루 나왔어. 야, 바로 나왔어. 인터넷 상품권. 와, 와, 오늘 미친 거 아니야, 진짜? 야, 와, 말도 안 돼. 진짜, 이거, 문상 맞죠? 와, 대박. 야, 이렇게 해서 3등이 여기 있었고, 1등이 여기 있었고, 그 다음에 2등이 여기 있었네요. 와, 그래도 문상이 여기 위쪽이나 비껴 나가가지고 못 뽑을 수도 있는데 운이 좋게 아래쪽에 있었네요. 와, 그러면 1, 2, 3등 나왔는데 반대로 4등, 5등, 6등, 7등이 안 나오네. 여기 맨 위 아니면 맨 아래만 이렇게 자꾸 나오고 있는데 기왕이면 또 골고루 뽑았으면 좋겠습니다. 와, 대박이다. 말도 안 돼. 자, 9.
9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맨 끝이네요. 자, 아그네스, 코끼리피리. <laughs> 두 줄 남았습니다. 얼마 안 남았고요. 나머지도 더 좋은 거 나왔으면 좋겠네요. 10! 아, 한 방에 너무 멀리 가는 거 아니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또 여기야. 와, 여기만 지금 주구장창 뜯고 있어요. 과연, 뿅! 클라이브! 배틀조리총이네요. 이번엔 낮은 숫자 나오길. 5다, 5. 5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예, 여기야. <laughs> 누가 보면은 전략적으로 여기만 뜨는 줄 알겠어요. 볼까요? 아그네스. 아, 코끼리피리 중복이죠. 여기서 너무 큰 숫자 나면은 단번에 또 도달해버리니까, 야, 제발! 7! 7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기네요. 새로운 이름. 아, 또 아그네스. 자, 코끼리피리. 1 아니면 2 나와야 돼요. 아, 넘어갔네. 8. 8은 여기 도달 끝. 자, 이것도 뜯겠습니다. 자, 과연 마지막은?
에디스. 아, 슬라임볼. 게임 다 마쳤고요. 뽑은 상품들을 정리해서 한번 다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주사위로 굴려서 나온 개수가 총 19개 뽑았고요. 그 중에 아그네스가 7개 뽑았네요. 아그네스는 코끼리피리 7개요.
그때보다 적다, 그지?
좀 작은 거다, 이거는. 네, 7개. 클라이브가 4개요. 배틀조리총. 자, 이것도 4개 받았고요. 멜 1개 나왔네요. 산타 복주머니 1개요. <laughs> 이건 또 얼마 전에 받았었던 복주머니도 받았습니다. 에디스가 4개네요. 에디스는 슬라임볼 4개요. <laughs> 네, 받았고. 브레트하고 루시 그루. 브레트는 손가락 시계, 루시는 소프트 블럭, 그 다음에 그루는 인터넷 상품권이니까 3개 한 번에 받겠습니다. 자, 손가락 시계. 야, 이건 이렇게 생겼고, 그 다음에, 네, 이거, 와. 야, 이게 2등. 문상도 바로 교환하겠습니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오늘 19개를 뽑았는데요. 뽑은 거를 정리하니까 상품이 큼직큼직하니 엄청 크고 다양하게 많네요. 역시 제일 많이 뽑은 건 꼴등 상품이죠. 코끼리코. 이거는 저번에도 뽑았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조금 길이가 짧네요. 전에는 길었었는데요. 이것도 7개나 뽑았습니다. 판게임의 단골이죠. <laughs> 슬라임볼. 야, 이제 수박도 너무 많아졌어요. 다양한 슬라임볼도 4개나 받았습니다. 배틀그라운드 총도 이렇게 4개씩이나 받았습니다. 처음으로 뽑아보는 손가락 패션 시계예요. 야, 이거는 뭐야? 신발 모양처럼 생겼고요. 이 원통 그림에 장미꽃처럼 생긴 꽃이 또 그려져 있고, 그 다음에 이거는 연필꽂이로도 써도 되고 아니면 다용도로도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해피라고 써있고 V 모양으로 또 <laughs> 캐릭터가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 안에 귀여운 그림이 있네요. 이런 거는 이제 선물 주기에도 또 좋을 것 같습니다. 2등 상품이죠. 소프트 블럭이고요. 아이들이 가지고 놀기에 또 좋은 그런 장난감인 것 같아요. 뒤에 보시면 조립법이 있는데요. 제가 뽑은 건 포니네요. 포니, 말. 다 조립하고 완성된 모습이 이런 모습인 것 같아요. 마지막은 산타 그려진 산타 복주머니네요. 여기 복주머니 안에 뭐가 있는지 한번 볼까요? 복주머니 속에 짜잔! <laughs> 오늘 1등 상품이죠. 와, 문상이 나올 줄은 저도 꿈에도 몰랐습니다. 이야, 미쳤어요, 오늘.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 오늘 뽑은 상품들 중에서 제일 마음에 드신 상품은 어떤 건가요? 댓글로 많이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 때 봬요. 기뻐.